국물이 끝내줘요. 좋아합니다.
오늘은 초밥 먹는 날. 마초라는 초밥집에 왔어요. 우와, 맛있는 거 먹는다. 초밥 먹는다. 에피타이저는 샐러드, 와사비, 간장이 준비돼 있고 샐러드부터 먹어볼게요. 여기는 샐러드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여드름 났지요. 기본으로 나오는 우동.
음, 국물이 끝내줘요. 좋아합니다.
특선초밥, 모둠초밥, 광어초밥부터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서비스 소고기 샐러드. 머리를 질끈 묶고 이번엔 연어초밥. 냠냠.
와사비 따로. 음, 역시 와사비를 넣어야 되네.
타코 와사비 군함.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다. 후식 먹으러 스타벅스에 왔어요. 케이크, 가나슈 케이크인데 진짜 맛있어요. 꾸덕꾸덕. 갑자기 눈이 왔어요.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갑자기 안녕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또 만나요.